우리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소망임을 확신하게 되면서 우리는 주님을 붙잡을 겁니다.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주인 노릇 하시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오늘 본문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완고해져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주님의 능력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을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상태가 마음이 완고해진 상태입니다. 마음이 완고해지자 그들이 어떤 모습을 나타냈습니까? 르비딤이란 곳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 물이 없었죠. 그 앞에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 홍해를 가르는 것, 선물을 달게 함, 그리고 만나를 주시는 여러 가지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그 하나님의 능력을 깊이 생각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르비딤이란 곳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엎드려 물을 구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함이 없고 자신의 생각에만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그곳까지 인도한 모세와 다투었죠. 모세 너 때문이라는 겁니다. 모세가 책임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를 원망하였고 곧 하나님을 향한 불신이 그들에게서 나왔습니다. 마음이 완고해지면 나타나는 증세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마음이 완고해진 그 결국은 무엇인가? 결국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안식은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데, 즉 하나님의 약속이 그들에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받지 못한 자가 됩니다. 사람이 완고해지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10절을 보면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합니다. 바로 마음이 미혹되었기 때문입니다. 미혹되었다는 말은 홀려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무엇에 홀렸을까요? 바로 이들은 자신의 처지와 자신의 문제에만 빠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상황에만 빠져 있었습니다. 오로지 그들이 보는 것은 현실적 어려움과 문제, 그곳에만 온통 마음이 빼앗겨 있었기 때문에 주님을 생각하지도 못했고, 그리고 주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을 그들 마음속에 품지도 못했던 겁니다.
자신의 처지와 문제에만 집착하는 데서 반드시 빠져나와야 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께 소망을 두면 반드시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특별히 어려울수록 더 자신의 상황과 처지만 생각하지 말고 완고해진 그 상태에 머무르지 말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생각하며 주님께 나아가면 반드시 주께서 역사를 일으키실 겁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